합의금을 산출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보험손해사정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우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교통사고로 애매하게 부상을 입었을 때 보상금도 애매하게 나와서 고생하시는 경우 그 이유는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망사고가 아닌 경우에는 교통사고는 보통 이제 경상환자와 중상환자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건을 진행하다 보면 경상도 중상도 아닌 그 어딘가에 애매하게 속해 있는 환자들이 반드시 발생합니다. 그럼 이런 환자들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제대로 된 피해를 산정하는 것도 꽤나 어렵고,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크게 다쳤는데 보험사가 제대로 보상해주지 않는다라는 불만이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분쟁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자세히 해보고자 합니다. 크게 다쳤긴 한데 애매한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골절 진단을 받았거나 인대가 파열됐다거나 혹은 근육이 찢어졌다. 그런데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아, 수술을 하지 않으셨으니 꽤 다치신 건 맞지만은 뭐 부상급수는 어쩔 수 없이 낮아지게 되고요, 그에 따른 후유장애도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고객에게 안내를 하게 돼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교통사고 보상 항목에 있는 상실수익액을 부인하는 게 되거든요. 그러면 합의금을 산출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그런 대표적인 사례들은 뭘까 해서 세 가지를 꼽아봤어요. 크게 나눠보면은, 자, 첫 번째, 인대파열. 석 달 동안 보존치료를 시행한다. 자, 예를 들어서 어깨 힘줄인 회전근개나 무릎의 힘줄인 십자인대 파열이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런데 파열된 비율이 매우 낮아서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수술하는 것보다는 자연적으로 붙이는 게 낫다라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석 달 동안 지켜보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을 합니다. 근데 이게 보험사 입장에서는 아, 후유증이 크진 않겠군요 라고 생각해서 상실수익액을 부인하는데 중요한 근거로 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파해하려면은 실제로 후유증이 얼마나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골절도 마찬가지죠. 수술 대신에 골절 부위를 고정하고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는 경우, 이 경우는 뭐냐면은 의사 입장에서 그 골절이 그렇게 심한 거 아니라고 판단할 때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부스 붙여놓고 한 달 정도 기다리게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골절은 심한데 정련이 잘 돼 있어서 그대로 굳히겠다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골절된 부위가 다 붙고 나면은 수술을 한 환자보다 수술하지 않은 환자가 통증이 더 심한 경우가 가끔씩 발생을 해요. 그러면 그분들이 후회를 하십니다. 그냥 수술을 할걸 라고 말이죠. 근데 마지막은 수술이 필요하지만 수술하지 않는 경우, 이건 뭐냐면 수술이 필요한 부위가 이 몸 안쪽에 있고 그걸 둘러싸고 있는 연부 조직들은 다 멀쩡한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다친 부위를 수술하기 위해서 이 멀쩡한 부위들 죄다 헤집어서 그 손상된 부위를 꼬매야 돼요. 그러면은 수술을 안 하니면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이 경우는 수술이 필요한 걸 알면서도 못합니다. 자, 이렇게 부상이 애매한 교통사고가 발생한 이유를 살펴봤더니 보험사 의견이 의견 타당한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환자가 굉장히 억울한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보험사는 일괄적으로 수술하지 않았으면은 부상급수가 낮다, 그게 부상인 정도가 심하진 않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느냐? 하나밖에 없습니다. 의무기록을 검토해서 후유증 여부를 판단한 다음에 후유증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교통사고 인한 노동력 상실률을 진단받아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실수익액을 인정받아서 보험사에 주장하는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말은 굉장히 쉬운데 이 인정받는다는 게 수술을 하지 않은 부위로 후유증을 판단받는다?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고요. 주치의 선생님한테 받는 거는 더더욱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부상을 좀 심하게 당한 것 같은데 그 정도가 애매해서 보험사부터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은 혼자서 해결하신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어떻게 하면은 보험사에 대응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보험손해사정의 무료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마땅히 받으셔야 할 보험금 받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보험손해사정 유튜브는 매주 월, 수, 금 이렇게 주 삼 회 유튜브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 보시고 유익했다 생각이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보험 이야기를 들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